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요. 오늘 녹화할 때 갑자기 촬영 순서를 바꿔서 이상하다고 생각했죠. 나에게 양해도 구하지 않고. 녹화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당연히 눈치채죠. 프로그램의 고문으로서 프로듀서가 왜 기분이 안 좋은지 알아야 할 자격은 있는 것 같은데요. 지금 스스로를 원망하는 거예요? 내 말 좀 들어볼래요? 난 방송은 잘 몰라요. 하지만 당신은 좀 알죠. 과학적인 면에서 볼 때 바보라는 건 지능, 아이큐가 낮은 사람을 말해요. 하지만 일반적인 생활에서 바보라는 건 노력만 하면 성공할 줄 알면서도 노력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죠. 당신은 바보가 아니에요. 그냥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시간을 들여야 성공할 수 있을 뿐이죠. 그리고 당신은 성공했어요. 안 그래요? 어린 왕자가 어떤 이야기인지 알려줄 수 있어요? 제일 좋아하는 책이라면서요. 궁금해서 그래요. 그럼 그 왕자는 그 과정에서 성장했겠군요. 결국 당신도 그렇게 될 거예요. 본인이 가장 원하는 프로를 만들어 봐요. 그러면 아버님도 시청자도 만족하는 방송이 될 거예요. 스스로를 믿어요. 그게 안 되면 내 안목을 믿어요. 기적의 발견에 출연하면서 내가 당신의 성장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봤어요. 방송도 기획도 모두 잘 해가고 있어요. 당연히 실패도 있어야죠. 극복하는 재미가 있으니까. 별 말씀을.